안녕하십니까, 양진식 소장입니다. 지난 여름에 진행했던 포터 이천이 년 수출 매입을 진행했던 차량입니다. 큰 사고는 없었고요. 영상에서 보시다시피 엔진 소리는 안 좋습니다. 엔진에 문제가 있어서 예상 가격보다 이익을 많이 남기지 못했습니다. 뭐 하지만 손해는 보지도 않았고, 네, 만족해야죠. 장사를 하다 보면 많이 남을 수도 있고 적게 남을 수도 있습니다. 타이어 상태는 특 A급 아주 좋습니다. 외판 상태는 좋지도 않고 나쁘지도 않고 그렇습니다. 이천이 년식이면 십칠 년 된 차치고는 하부 프레임도 깨끗하고요. 엔진 소리가 좋지 않죠? 엔진은 수리해서 수출되기보다는 그냥 수출 진행하기로 했습니다. 뭐 적재함도 비교적 깨끗하고요. 하부 깨끗합니다. 스페어 타이어 장착되어 있고요. 포터 하이 슈퍼입니다.
중고차 오래된 저연식의 포터는 터보 인터쿨러 티씨아이 엔진으로 고연식의 씨알디아이 엔진보다
캔하기는 괜찮을 거예요.
모순된 거지만 수출 가격이 높고요.
이게 이 왕왕왕왕 거리니까 이게 똑바같이 소리 나더라고.
그만큼 수출이 인기입니다.
뭐 소나타 그다음에 티지, 그다음에 이거 티씨아이 엔진도
기회를 주시면 정직하고 매너 좋게 진행하겠습니다.
이거는 뭐 아니야,
포터, 봉고, 소형 트럭 문의 주시면 언제든 정직하게 진행하겠습니다. 몽골 바이어인데 한국 사람하고 비슷하죠? 네, 감사합니다.